합니다. 어, 이 모든 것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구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신명기 이십오 장, 아, 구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큐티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큐티하는 친구들이 알겠지만, 어, 지금 큐티 지금 본문을 따라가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보일 건데 맞아요. 지금 큐티 본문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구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구약성경 이백칠십육 쪽에 있습니다. 한번 펴볼게요. 신명기 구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자, 한번 펴볼게요. 자, 펴서 우리 한 구절씩 읽을게요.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한 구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을 건데, 자, 다 읽은 후에는 뭐 한다 그랬죠? 아멘. 네, 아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십오 절 제가 먼저 읽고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다 같이 읽을게요. 그 다음에 아멘 하겠습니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여러모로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도 교회로 인도해 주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설교 시간 집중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말씀의 지식이 믿음으로 바뀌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을 믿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기쁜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친구들의 시절을 보통 이제 청소년 시절이라고 말을 하죠. 그쵸? 어, 그런데 어, 저에게도 청소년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 고등학교 때였죠. 고등학교, 아마 중학생 친구들은 아마 해당이 안 될 수도 있을 건데 아마 고등학생 친구들은 아마 비슷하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고등학교 때였습니다. 오전 일곱 시에 <laughs> 기상합니다. 준비하고 등교했죠. 오후 네 시쯤 수업이 마무리되면 학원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학원 일정을 마치고 집에 오면 밤 열한 시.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닌데 밤 열한 시. 그리고 세면하고 숙제하면 새벽 두 시.
그리고 새벽 두 시 삼십 분쯤 취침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말이죠. 그리고 토요일과 주일에는 어, 교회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이 패턴이 일주일의 생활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이 패턴적인 생활로 인해 어, 지치게 됐어요. 지치게 돼서 제가 그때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내 인생 왜 이렇게 피곤하지? 어, 편하면 얼마나 좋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은 친구들은 아마 아무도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인생이 좀 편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볼 때가 있어요. 물론 인생에서 편한 부분도 있죠. 하지만 편하지 않고 불편한 부분도 있습니다. 어쩌면 편함과 불편함이 공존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인생에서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어떨까요? 남들이 쉬고 놀 때, 여행 갈 때, 노래방 갈 때, 피씨방 갈 때, 놀이동산 갈 때 교회 나와서 예배해야 되고 또 신앙생활 해야 되고, 그리고 성경을 보면 우리가 행동해야 될 부분이 많이 언급되어 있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다르게 행동해야 할 부분도 참 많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 안 그래도 바쁜데 더 바빠지고, 안 그래도 피곤한데 더 피곤하고, 불편해서 벗어나 편해지고 싶은데 계속 불편함이 찾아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하죠. 그러나 그런 부분이 있을지라도, 그런 부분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것은 정말로 기쁩니다. 자, 예수님을 믿는 것은 정말로 뭐하다고요? 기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이스라엘은요, 굉장히 특별한 민족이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많은 민족 중에 유일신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던 민족이었기 때문이죠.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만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특별하겠어요. 게다가 이스라엘은 어, 무슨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다른 민족들이 뭐라 해도 누가 뭐래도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아야 했기 때문에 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정말로 기뻤을 거예요. 사실 너무나 기뻤을 거야. 그런데 불편함도 가득했고 부담감도 컸습니다. 그만큼. 왜 그랬냐면요, 이스라엘은요, 누가 뭐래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했기 때문이죠.
누가 뭐라고 해도 손짓을 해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야만 한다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고 부담감이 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 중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만 섬겨라. 자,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누구만 섬겨라? 하나님만 섬겨라. 자, 여러분 이 말씀은 이 말씀은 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만 섬겨라. 자, 우리 검은색 글씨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이 살았던 사회에는요, 하나님 외에 신이라고 칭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또 무엇인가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무엇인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을 신으로 칭하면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회 속에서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긴다는 거는요, 자칫 잘못하면 욕을 먹을 수도 있고요, 자칫 잘못하면 목숨까지도 잃을 수 있는 어, 그런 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섬긴다는 것이 불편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불판, 불편, 불편, 부담감을 이겨내지 못하고 결국 우상을 숭배하고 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집트에 빠져나와서 홍해를 건넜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홍해를 건넌 후에 이스라엘은요, 가나안을 향해 진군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시내산 근처에 이르게 되는데 이스라엘은 이곳에 진을 쳤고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갑니다. 모세는 올라가서 여기서 사십 일 동안 머물면서 금식을 해요. 그런데 그 사이에 이스라엘이 무슨 행동을 하냐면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여러분 이야기 다 알죠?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이라고 칭하면서 축제하면서 예배를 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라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짓고 말죠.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고 이스라엘을 처벌하고자 하셨습니다. 어, 이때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죄를 지은 이스라엘을 대면하게 되죠. 그리고 모세는 이런 행동을 합니다. 죄 지은 이스라엘을 위해 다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는 거예요. 올라가서도 금식을 해서 내려왔는데 또 금식을 하는 거예요. 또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뭘 하냐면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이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모세는 하나님께 죄를 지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어떤 기도를 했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문 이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자, 이십구 절 읽을게요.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방금 이 두 말씀을 재해석하면은 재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모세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주시지 않았습니까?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죄를 지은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 기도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용서해 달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아멘. 역시 이 이십칠 절의 말씀도 재해석해보면 이렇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모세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약속을 봐서라도 하나님, 죄를 지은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 기도 역시 이스라엘을 용서해 달라는 기도로 하나님의 약속을 봐서라도 이스라엘을 용서해 달라는 기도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팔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멘. 이것도 모세의 기도예요. 그래서 이 기도를 재해석해 보는 거예요. 제가 쉽게 이야기합니다. 재해석하면 또 이렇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모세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통해 세상에 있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알고 놀라워하고 믿고 찬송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지금 이 순간 이스라엘을 진멸해 버리시면 말씀대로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될 수 있도록 죄를 지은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 기도도 역시 이스라엘을 용서해 달라는 기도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하기에 이스라엘을 용서해 달라는 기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 가지 기도 내용을 살펴봤는데 이 기도의 핵심은 뭐냐면요. 지금 용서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용서만한 받을 자격이 없지만 그런 이스라엘을 지금 뭐 해달라는 거예요? 용서해달라고 지금 모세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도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중보. 중보. 자, 모세의 기도에는 중보라는 특징이 있어요. 중보라는 특징. 자, 인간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이에요. 기초고. 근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죠. 아, 나는 예수님 믿으니까 그냥 내가 내 맘대로 살 거야. 뭐 죄를 지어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겠지. 이거는 잘못된 신앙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혹시 구원파라는 그 이제 이단이 있어요. 이단 단체가 있습니다. 뭐 들어본 친구도 있고 못 들어본 친구도 있을 거예요. 뭐 근데 이제 지하철이나 버스에 가면 뭐 박옥수 목사라는 이름이 있는 것을 여러분 한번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거기서 가르치는 진리가 이거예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믿었어요? 그럼 마음대로 사세요. 죄를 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믿었으니까 천국 갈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자, 기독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 인간이 죄를 지면 하나님과 원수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집니다. 무너집니다. 무너지고 본래는 죽음이라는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놓인 인간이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게 해주는 중간 역할이, 중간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중보라는 거예요. 자, 이처럼 모세는 중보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은요, 여기 본문이 말고요, 신약 성경을 보면은요, 모세를 뛰어넘는, 모세를 뛰어넘는 참 중보자, 완전한 중보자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대상은 누굴까요? 그 대상은 누굴까요? 자, 우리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참 중보자, 완전한 중보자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사건으로 인해 모든 인간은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즉 우리도 하나님과 원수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중보를 해주셨어요. 그런데 그 중보해 주신 사건 두 가지만 제가 한번 언급해 볼게요. 자, 예수님께서 중보해 주신 사건 첫 번째는요, 우리 빨간색 글씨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상태에서 기도하신 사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신 사건이거든요. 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다 하시더라. 어, 죄인들을 위해서 지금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가 용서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지금 용서해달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근데 이게 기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기도가 응답됩니다. 어떻게 응답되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선물로 주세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게 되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 사람을 용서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기도는요, 훗날 이렇게 응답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중보해 주신 사건은요, 그런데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상태에서만 발생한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셔서 기도하신 그 후에도 발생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어디로 가셨다 그랬죠? 하늘로 올라가셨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그냥 주머니에 손 넣고 가만히 계신 게 아니라 뭐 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계시는 다는 거예요. 중보 기도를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자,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다 같이 시작. 아멘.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요, 하나님께 용서받았습니다. 하지만 연약하기에 하나님께 죄를 지을 때가 있죠. 하늘에 계신 예수님께서는 연약해서 죄를 지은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우리가 지금 보이진 않잖아요. 보이진 않지만 예수님께서 용서해달라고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계신데요. 이 사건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신 사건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중보하신 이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참 중보자, 완전한 중보자 되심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데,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참 중보자, 완전한 중보자 되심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왜 그럴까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예수님께서 참 중보자, 완전한 중보자 되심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첫 번째 이유는요. 자, 파란색 글씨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값진 것을 누릴 수 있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자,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이 뭘까요? 값진 것이 뭘까요? 하나님께 용서받는 것, 그리고 용서를 받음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 구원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것. 여러분, 이런 것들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입니다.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값진 것을 누릴 수 있게 해준 이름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값진 것을 누릴 수 있게 해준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이 바로 참 중보자, 완전한 중보자 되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는요, 사실은 용서받을 자격이 없어요. 값진 것을 누릴 자격이 하나도 없습니다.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참 중보자, 완전한 중보자가 되셨기에 우리가 값진 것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참 중보자, 완전한 중보자 되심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살펴볼게요. 자, 두 번째 이유. 자, 파란색 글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과 친밀할 수 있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지속적으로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 중 하나는요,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겁니다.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친밀함은요, 예배, 말씀과 기도, 찬송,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들을 통해서 발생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계속 강요하는 거예요. 강요하는 거예요. 가르쳐 주는 거예요. 말씀 하루에 한 번, 일 분이라도 일 초라도 말씀에 여러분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예배 오세요. 학원 빠지지 말고, 아, 학원 가지 말고 예배 오세요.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해서 여러분 예배 오는 겁니다. 그리고 찬송하세요. 말씀에 순종하세요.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반드시 기억하세요. 여러분, 이거 만약에 우리의 삶 가운데 잃어버리면 하나님과 결코 친밀해질 수 없습니다. 아, 뭐 보통 이런 말 있죠. 마음만 있으면 된다고. 여러분, 그 마음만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는요, 사람이 만들어낸 거죠. 여러분, 기독교에서 말하는 거는 마음만 있으면 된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행함으로, 실천으로 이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예배, 말씀과 기도, 찬송, 말씀에 순종하는 이러한 반복적인 패턴을 통해서 발생하는 것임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어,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깨는 요소가 있어요. 친밀해지지 않게 하는 요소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죄를 짓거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요, 하나님과의 친밀함은요, 결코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려면, 해결하려면 하나님께 회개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 회개가 뭘까요? 회개가 뭘까요? 우리 예레미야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멘. 여러분, 여기서 파란색 글씨 돌아오라, 그리고 초록색 글씨, 이 모든 말씀은요, 회개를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가 뭘까요? 하나님, 저 죄 지었으니까 잘못했어요. 여러분, 이건 회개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가르치는 회개가 아닙니다. 어? 저 여태까지 그렇게 변 아닙니다. 회개가 뭐냐면요, 한 진솔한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께 잘못했다라는 걸 고백하는 거 맞아요. 근데 고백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 이래서 다시는 똑같은 죄를 내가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고백함과 아울러 내가 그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일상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까지가 뭐예요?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라는 개념이 그냥 내가 잘못했어요 그냥 기도하는 그런 회개가 아니라 내가 살아내는 것이 바로 회개라고 선지서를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문제점이 뭐였을까요? 이스라엘은요, 예배도 잘했고요, 십일조도 잘했고요, 그 다음에 나름대로 말씀을 잘 지킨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왜 하나님이 계속해서 뭐라고 하셨냐면, 이들은요 말로만 회개한 거야. 말로만. 말로만 하나님 잘못했어요. 그냥 이제 저는 회개했으니까 되겠죠. 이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셨던 건 그들의 삶이었던 거예요. 야, 니네가 예배 잘해? 예배 그렇게 잘했으면 어, 나가서 세상에서도 이웃들에게 이웃사랑도 실천하고 어, 옆에 있는 사람 정죄하지 말고 비방하지 말고 기도해주고 이래야 되는데 이스라엘이 그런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회개의 삶을 살지 못했죠. 자, 어쨌든 정리하자면 회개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말씀대로 앞으로 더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함과 아울러, 회개함과 아울러 어떻게 하는 거야? 말씀대로 살아내게 최선을 다하는 것이 여러분 진짜 이것이 회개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하늘에 계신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 그랬죠. 근데 기도하실 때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는 회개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회개를 통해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그 예수님의 기도를 듣고 그냥 끝내는 것이 아니라 기도에 응답하세요. 어떻게 응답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안에 누가 오신다 그랬죠? 성령님이 오신다 그랬죠? 자, 성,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 회개할 수 있는 힘과 담대함을 주십니다. 그렇게 되면은요, 우리가요 하나님께 회개하게 되는 거고, 회개를 통해서 용서받아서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다시 친밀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개념적이고 이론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요, 실제입니다. 실제입니다. 자, 정말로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참 중보자, 완전한 중보자 되심은요, 우리의 기쁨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정리하자면 예수님께서 참 중보자, 완전한 중보자 되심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이유는 값진 것을 누릴 수 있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할 수 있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서두에서 말했듯이 예수님을 믿으면 안 그래도 바쁜데 더 바빠지고, 안 그래도 피곤한데 더 피곤하고, 불편함에서 벗어나 편해지고 싶은데 계속 불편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었는데 내가 더 안 바빠졌다? 더 안 피곤하다? 더 불편하지 않다? 그렇다면 우리의 생활을 조금 점검해 봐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 이렇게 더 피곤하고 더 불편하고 더 그렇게 바빠지는 그런 부분이 우리에게 사실은 결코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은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값진 것을 누리는 것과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것이에요. 어, 단 한 번뿐인 인생에 이렇게 중요하게 된 것이, 어, 이렇게 중요한 것이 우리에게 있게 된 것은 예수님께서 참 중보자, 완전한 중보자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보다, 않는 사람보다 더욱 불편하고 더욱 부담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해주지 않아서 나는 기쁘지 않다고요? 나에게 기쁨이 생기지 않아서, 기쁜 일이 생기지 않아서 기쁘지 않다고요? 그거는 아니고, 예수님을 그러니까 믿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기쁘다라는 것을 어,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참 중보자 되시고 완전한 중보자 되심이 그냥 그저 이건 이런 것을 아 그렇구나 이렇게 넘길 수 있는 사항이 아니라 우리의 기쁨으로 이어졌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게 어떤 상황과 환경에 처하든지 예수님을 믿는 그 자체가 우리의 기쁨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선포된 말씀